아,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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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 벌어진 거야 지금? 어? 아니 얘 또 뽑았어. 얘 또 요한이 요한이 몇 개 뽑은 거야? 요한이 잠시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오늘 펫시뮬이 깜짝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죠. 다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아, 알다시피 진짜 별로 나온 게 없어요. 알다시피 여기 있는 우리 한정 알 나오고, 그리고 또 여기 있는 코드 나온 거 말고는 아무것도 우리가 아는 게 없단 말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아니 우리 나 아까 플로퍼 뽑은 거 알고 있지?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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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근데 우리 또 옆에 있는 슬레이픈이라도 좀 안 뽑으면 약간 좀 섭섭하지 않겠습니까? 그치? 아, 그래가지고 오늘 뭘 했냐? 아, 바로 또 현질을 좀 해왔거든요, 내가. 자, 얼마를 해왔냐? 제가, 자, 여러분, 내가 사만 삼천 로벅스를 무려 준비했다는 거. 자, 이거 정도 하면은 과연 휴즈펫에서 몇 마리 뽑을 수 있을지 아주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니, 나 진짜, 아, 나 진짜 막 휴즈펫 세 마리 뽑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이 들어, 리얼로다. 야, 세 마리 뽑으면 대박 아니냐? 아, 잠시만. 야, 우리 하나, 오늘 우리 공약 하나 걸고 갈까? 어때? 자, 우리 지금 라이브 시청자들을 위해서 깜짝 공약 하나 걸겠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삼만 로벅스를 뽑았는데 휴즈펫이 세 마리 이상이 나온다? 그럼 한 마리를 바로 라이브 유저, 라이브 시청자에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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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자, 과연 너굴몬이 뽑을 수 있을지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짠. 자, 야, 서른여섯 개면은 진짜 휴즈펫 세 마리 나오면 하거든, 진짜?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 무조건 뽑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굉장히 좀 영롱한데? 서른아홉 개. 자, 아, 서른아홉 개. 간다. 오! 와! 어? 어? 와! <laughs> 이거 미친! <laughs> 오마야! 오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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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슨 날이냐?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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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유주슬 뽑았어! 어? 야, 저기도 유주슬 뽑았어! 저기도 뽑았어! 저기도 뽑았다고! 야, 나도 뽑은 거 아니야? 어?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유주슬 나오고 나도 지금 유주슬 나왔어. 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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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이거? 왜? 아, 두 번, 두 번 다 슬래프 일어났다고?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아, 이거 그럼 뽑으면 확정적으로 나오나, 설마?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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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옆에 뭐야, 내 옆에 뭐야, 내 옆에 뭐야? 야! 오?
오, 야! 아니, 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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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알을, 어? 내가 지금 알을 총 네 번 깠거든? 네 번 깠는데, 휴즈를 세 번 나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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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뭐야, 이거 뭔 일이야? 왜? 아니, 확률 여섯 배 이벤트 지금 나한테 온 거야? 아하하하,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니야, 그러면은, 야, 나 오늘 지금 하나 더 뽑으면은, 나 약속한 대로 진짜 휴즈 나눈다니까? 야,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서른 지금 이게, 이 서른 개 중에서 하나만 더 나오면 돼, 휴즈. 왜? 아! 아, 깜짝아. 아. 어? 레인보우 슈퍼캣? 잠시만. 아니, 아니, 야, 야. 아니, 요한님! 저 레인보우 슈퍼캣 뭐예요? 왜? 야, 이제 한점 표시 레인보우라? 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어? 아니, 요한님 또 휴즈 났어. 야, 아니, 아니, 왜? 아, 또 휴즈, 휴즈 슬리퍼, 휴즈 플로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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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너, 아, 나 오늘 뭐야? 아니, 나, 나는 뭐고, 지금 요한님 뭐야? 요한님 뭐예요, 지금? 어? 아, 야, 진짜 가보자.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깜짝아. 아이씨, 야. 아니, 너는 휴즈 없냐? 아니, 패션 갓게임이네. 아, 금방 고치네, 되게. 오! 오! 레인보우 플로파! 오! 레인보우 플로파라니! <laughs> 이럴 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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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그만. 휴즈 하나 더 떠라. 오! 와! 오마니! 감사합니다! 영 점 오 퍼센트를 뭐 이리 많이 뽑는 것입니까? 이놈이. 야, 야, 얘 또 뭐야, 얘 또 뭐야? 얘 또 왜, 얘 또 뽑았어, 어? 어? 아니! 얘 또 뽑았어, 얘 또! 요한님! 요한님 몇 개 뽑은 거야? 요한님, 잠시만요. 아니, 뭐야, 이거? 아, 지금 이거 휴 주작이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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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더 뽑아야 돼, 잠시만. 야, 나, 나, 나 더 뽑아야 돼. 와! 오늘 뭐야! 오늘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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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뭐야, 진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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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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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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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줘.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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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어? 야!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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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또 뽑았어, 얘! 야! 요한아! <laughs> 야, 뭐야, 이거? 아, 저, 아니, 확률 이상해. 아니, 지, 아니, 아니, 진짜, 진짜 확률 이상해. 지금 뭐야? 아니. 아니, 지금 확률 진짜 이상해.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뭐지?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아니, 나, 나도 잘 나오는데 지금 얘 너무 잘 나왔어. 이거 뭐야? 요한이니? 가자.
버그 한 번만 더. 버그 한 번만 더. 아니, 버그 한 번만 더 걸리게 해줘, 진짜. 아니, 우리 좋았잖아. 열여섯 개, 스무 개 남았어, 아직도. 아니, 스무 개 남았어. 야, 이 안에 또 남은 거 아니야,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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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숨자. 요한님 뒤 숨자. 요한님이 지금 그거다. 요한님 치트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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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줘! 아, 진짜. 어? 아, 논란이 돼버릴지도. 아니, 아까까지 버그 잘 나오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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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까 운 좋았잖아. 우리 딱 두 개만 더 보자. 진짜, 진짜, 진짜 욕심 안 내. 두 개만 더 먹자. 어? 야, 진짜 휴즈 두 개만 더 먹자. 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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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오늘 평생 뽑을 유각 다 뽑았다! 개꿀! <laughs> 야, 야, 너 하나 가져라. 오, 야, 야, 여기도 뽑았어! 여기도 뽑았어! 여기도 뽑았어! 야! 내가 알 준 거! 얘 여기 뽑았어! 야, 멍멍아! 어? 멍멍아! <laughs> 야! 어? 야, 여기도 뽑았어! 휴즈! 야! 야, 유쇼! 유쇼! 왜? 아, 여기도 뽑았어! 야, 다 뽑았어, 다! 야, 잠깐만, 나, 너를 가져봐, 너를 가져봐. 너는 알 가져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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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 벌어진 거야, 지금? 어? 아직 뽑는 사람마다 휴즈 다 뽑고 있다, 이거예요? 어? 어? 어, 야, 또 뽑았다! 와! 야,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아이씨. 야, 이거, 이거 아니야. 어, 아니. 내가 지금 알을 깐 게 서른아홉 개거든요? 여러분, 내가 알을 서른아홉 개 깠는데, 지금 휴즈펫이 알에 거의 알, 알 마흔 개를 깠는데 휴즈펫 열 마리 나왔어요. <laughs> 아니, 열 마리도 아니야. 열두 마리 나왔어, 열두 마리. 지금 내 따까리 지금 여기 멍멍이 하나 하고, 그리고 다른 애도 두, 두, 두 개 나와가지고 지금 열두 개 나왔어요, 휴즈펫이. 와. <laughs> 아니, 바로, 바로 거래처 갑시다.